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오늘은 CYPCUT 프로그램의 도형 변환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선택을 해보고 그리고 아이콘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아이콘 클릭을 하니까 이렇게 사이즈, 해치수 입력이라고 나오고 중심 크기 기준을 둘 수 있고요. 실제 커팅할 사이즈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이게 바뀌었네요. 중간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해두시면 비율적으로 알아서 바뀌고요. 아이콘을 글을 푸시면 X축, Y축 개별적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꾸시고 밑에는 기준점이에요. 뭐 중심으로 체크하시면 중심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 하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바뀌었고요. 그리고 크기 아래 클릭하시면 뭐 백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뭐 영 점 오 배, 두 배 이렇게 쭉 있네요. 백 밀리미터 클릭해보면 백 밀리미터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기준은 X축 기준이에요. X축이 백 밀리미터 그리고 이백 밀리미터 클릭하시면 X축이 이백 밀리미터, X축 기준으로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 점 오 배 하면 기존 사이즈의 영 점 오 배가 되고 두 배를 하면 두 배가 되고 열 배까지 있네요. 그리고 제일 아래 자율 확대 축소, 이거는 클릭하시고 기준을 찍어 주신 다음에 키우거나 줄이거나 기준점을 잡고 사이즈를 키우거나 줄이거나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변환 메뉴 클릭해 보시면 네, 뭐 이동부터 해서 쭉 있는데요. 뭐 이동은 그냥 이동시키는 거고 자율 확대 축소는 크기에 있는 이 메뉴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정렬은 즉 정렬 쭉 있는데요. 도형을 클릭을 하시고 좌측 정렬 하겠다 하면 좌측으로 정렬이 됩니다. 아래 것들도 마찬가지로 상단 정렬, 하단 정렬, 정렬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제 수평 거울, 수직 거울 이게 번역이 잘못되어 있는데 반전입니다. 뭐 사선으로도 반전이 되고요. 그리고 그 아래는 회전시키는 거, 구십 도 회전, 팔십 도 회전 있네요. 그리고 제일 아래 회전은 기준점을 두고 회전을 하는 기능입니다. 클릭을 하시고 기준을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